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제 저희 학교에 있는 시험 복지 제도를 체험하면서 이제 학교 시험 기간에 국립군산대학교 학생은 어떻게 살아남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저 통학버스를 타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A few moments later.
저는 지금 학교에 도착했고요. 아홉 시 삼십 분에 시험이라서 아, 이제 잠을 깨기 위해서 천 원의 아메리카노를 좀 사가지고 갈 예정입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바로 대학본부에 왔고요. 일 층 미르 카페에서 팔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짠! 저는 이제 시험을 보러 갈 거예요. 시험 잘 보고 오겠습니다. 첫 번째 시험 끝났어요. 지금 친구랑 만나서 천 원의 아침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. 여기에 천 원의 아침밥 이렇게 있거든요. 잔유수랑 두 개 남았어, 딱 두 개. 카드 결제.
넣어주세요. 완료 시까지 빼지 마십시오.
저희가 라스트 천 원의 아침밥. 안녕하세요.
네.
군산대 앱에서 큐알 찍. 오!
인증되었습니다.
인증되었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계란볶음밥이에요. 천 원의 아침밥. 침 넘어가요. 잘 먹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오늘, 어, 오늘 이제 일정이 끝나가지고 이제 공부하러 가기 전에 저희 이제 배를 좀 든든하게 채우려고 천 원의 저녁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 아까 식당, 식단표 봤을 때 뭐 나온다 그랬지?
돈가스요.
저희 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 지금 수량이 여덟 개밖에 안 남았어요. 짠! 받아왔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너무 많이 먹어서.
아, 자. 자, 다 다시.
토할 것 같아. 천 원의 저녁밥이 진짜 개꿀인 것 같아.
그치, 개꿀이죠.
개꿀이죠. 개꿀.
개꿀? 아!
<laughs> 아, 진짜 그만해.
아, 나.
배부르다. 아마 도서관 가서 잘 것 같아.
오, 지영이. 고!
어, 진짜네? 이걸 보고 이렇게 놀랬다는 게 진짜 너무 웃기다.
아, 뭐야, 지렁이 생각하니까 진짜 속 안 좋아.
토 나올 것 같아?
응.
지렁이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. 들, 어, 가, 겟, 니.
다.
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사십삼 분. 집에 가야 됩니다. 통학버스를 지금 타러 가야 돼요.
시험 기간에 학교 편의를 이용해봤는데요. 평소에도 운영 중인 천 원의 아침밥과 아메리카노, 천 원의 저녁밥, 심야버스, 황룡도서관 이십사 시간도 운영한다니까 앞으로도 시험 기간에 이루어지는 편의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